조중동 돋보기부터 먼저 진행을 해볼까요?
네, 조중동 돋보기 오늘은 국군을 정권의 군대로 만드는 군 인사라는 제목으로 해서 네, 군에서의 내란 청산을 가로막는 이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화면 한 번만 좀 띄워주십시오. 지금 조중동이 앞장서서 이 내란 청산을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거의 선봉대 역할, 나팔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요.
음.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 제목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일단 국군을 윤석열, 김건희 군대로 만들려고 했던 게 윤석열 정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올 사설이 아니라 윤석열, 김건희 때 나와야 했던 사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네네.
국군 자체를 사병으로 만들어서 전쟁 도발하고 내란을 일으킨 자들인데 이걸 바로잡자는 걸 어떻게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짜는가 너무 기가 차더라고요.
일단 조선일보가 욕하고 있다는 건 너무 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기하고 가고요. 한번 띄워주십시오. 네, 그래서 뭐라고 시작을 하냐면은 엉망진창인 이 미국의 군대 그리고 이 군대를 가지고 막 전쟁을 선동하는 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의 이야기를 막 찬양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국에서 트럼프랑 헤그세스 장관이 미국 군인들 불러다 놓고 뭐 뚱보는 나가라 막 이런 <laughs> 약간 인권
음. 음. 네.
네.
<laughs> 이런
여자가 더 이상 군대 군인 실력 없으면 잘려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막 했었죠.
네, 그런 문제적 발언했었던 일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근데 조선일보는 이걸 언급을 하면서 연설 전문을 읽어봤더니 폄하하거나 희화화할 내용이 아니라 굉장히 훌륭한 내용이더라. 이렇게 막 치켜 세우고 있어요.
아. 어.
<laughs>
미국에서도 이건 좀 이러고 있는데. <laughs>
아니, 미국에서도 지금 미국 군대가 엉망이라는 얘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침략 전쟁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피티에스디에 다 시달려서 사기 저하, 막 군 모집이 안 돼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네. 네.
군 신뢰도 자체가 미국 국민들한테 급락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유독 조선일보는 그런 미국 군대와 이 미국 군대의 똥군기를 잡는 헤그세스를 찬양하고 띄워주고 있는 겁니다.
야, 정말.
얼마나 사대주의적입니까?
네. 앞장서서 띄워주네요. 그러니까 매국노죠. 네.
네, 그리고 뭐 내용에서 이제 미국 군대, 미군을 더 폭력적이고 정밀하며 치명적인 군대, 전쟁에서 확실하게 이기는 군대로 만들겠다는 내용이었는데 너무 훌륭하다 이런 사대주의적 찬양을 한 다음에 넘겨주십시오.
음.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과연 우리 국군은 싸워서 이기는 군대를 지향하고 있냐. 내란 청산을 군부대에서 지금 하다 보니까 싸워서 이기지 못하는 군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네, 프레임을 또 몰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이 방첩사 같은 경우에 여인형 빼고 다 술 처먹고 있었다는데
네.
<laughs>
그런 사람들 싹 갈아치워야지 싸울 수 있는 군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선일보에서 언급한 거에서 한번 화면 띄워주십시오. 국가의 계속성을 생각한다면 군 지휘부를 거의 통째로 바꾸는 이런 인사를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가의 계속성을 단절시키려고 하는 게 내란 군대 아닙니까?
네.
노아의 홍, 홍수, 노아의 방주 얘기를 하면서 핵전쟁을 해가지고 국가의 미래를 없애려고 했던 자들이 이 군 지휘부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이걸 청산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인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도 이 문제를 삼으면서 국가의 군대, 국민의 군대가 아니라 정권의 군대, 정파의 군대로 <laughs> 변절되고 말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게 진짜 웃기네요, 정말.
네, 그리고 실제 예전에 김영삼이 취임 후에 이 군부 독재 주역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회를 척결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취임 십일 일 만에 네, 바로 숙청 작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한 번에 그냥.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내란 군부를 처벌하고 청산하고 척결하는 게 사실 굉장히 속도가 우리 국민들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취임하자마자 십여일 만에 삼십여일 만에 바로 했어야 될 일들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조중동은 이걸 문제 삼고 있는 거죠. 네, 한 장 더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아까도 언급 나, 잠깐 나왔던 뭐 강호필 뭐 그 이야기도 언급을 하면서 군을 정치에 끌어들이는 게 윤석열이 내란으로 끌어들이는 것만이 아니라 지금 이재명 정부가 엄정한 정치 중립을 유지해야 할 군 인사를 정권 입맛에 맞게 하기 때문에 이것도 내란 못지않게 군을 정치에 끌어들이는 거다. 이런 프레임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내란을 막고 헌법을 지키려고 한 군인들한테 승진하는 게 왜 문제죠?
뭐가 문제예요?
도대체?
내란에 막은 군인들은 승진시켜주고 내란에 가담한 군인들은 처벌해야 군 기강이 바로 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정말 우리 국민을 위한 군대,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군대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정말 이렇게 쓰는구나.
네. 한 번 더 올려주시면요. 군은 이미 정치에 오염된 행태를 여러 번 노출했다. 이렇게도 언급을 해요.
네.
그러면서 민주당 김병주 의원에 갑자기 저격을 합니다.
음.
김병주 의원이 이제 드론 사령부의 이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 이 문제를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네.
이걸 이제 제보를 한 게 정치에 오염된 행태인 거다.
어.
그래서 이 제보를 한 군인이 이번 인사에서 승진했을까 봐 참 걱정이 된다.
아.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어. 그러니까
저,
있습니다.
적에게 이롭게 정보를 공유해서 일반 이적죄를 지금 김병주가 저질렀다 이런 거구나 지금.
근데 너무 황당한 거는 진짜 오염된 건 뭡니까?
<laughs>
내란에 오염되고 윤석열 독재에 오염된 게 진짜 오염된 거
그쵸.
그렇죠.
아닙니까?
내란 저지르려고 하는 사람들 윗사람이라고 다 따라가려고 한 게 진짜 코드 인사 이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진짜 군사기밀 유출은 내란 세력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김용현이 그 노상원이 제이수사단 꾸려가지고 작두로 선관위 직원들 고문하려고 했던 거, 이 그 인적 구성을 할 수 있는 정보를 김용현이 넘겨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노상원은 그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승진시켜 주겠다고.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군사 기밀 유출인 거고 우리 군을 오염시키는 행태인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오염되고 정보를 유출시켰던 자들로부터 우리 군대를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조선일보가 내란에 직접 가담한 군까지도 면죄를 주려고 이런 사설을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는 이런 프레임에 휘말릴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내란 청산에 나서야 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호남 민심, 아까 뭐 하나회 척결 얘기도 잠깐 했는데 내란 청산이 너무 지지부진하다는 거예요.
네.
제가 요즘 주민 설문 받으면서 이 광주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떤 예, 이야기가 들리냐면, 그러니까 민주당이 국회의원 의석수가 이제 많지 않냐.
화 많이 나셨죠? 네. 네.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지지부진해서 일 못해서는 안 된다.
네.
하루빨리 내란 청산에 나서야지 우리도 안심을 하고 덜 불안하게 살지 않겠냐.
음. 네.
그 많은 의석수로도 일을 제대로 못하면 안 된다. 이런 따끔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음. 아니 진짜 이 상태인데도 못하면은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진짜.
네, 그러니까 그런 말씀 해주셔요. 우리는 사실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민주당 뽑아줬는데 일을 잘하는 느낌이 안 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사실 경기도 지금 굉장히 어렵답니다. 주가 때문에 우리가 약간 묻혀서 그렇지 경기가 엄청 어렵대요.
네, 맞습니다.
경기 살리는 것도 아니야. 내란 청산이 제대로 되는 것도 아니야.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나 지금 너무 화났어?
네, 조금.
<laughs> 내란 청산을 잘 해야 경기도 살리고 민생도 회복시킬 수 있잖아요.
네.
늘 내란 세력이 거기에 발목을 잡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민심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주민분들께 저희가 막 일 호 요구안으로 좀 생활이나 불편 이런 거 해결할 수 있게 요구안을 좀 제출해 주세요. 이런 질문도 드리는데 조희대 탄핵, 특별재판부
음. 음. <gasps>
오.
설치 이런 일 호 요구안을 막 써주세요.
주민 요구안에 그냥 그 구에 관련된 요구안을 적어도 되는데.
네. 맞습니다.
와.
그만큼 민심은 전국을 꿰뚫고 있다는 겁니다.
음.
내란 청산 없이는 적폐 기득권 세력을 제대로 진압하지 못하고서는 민생도 없다, 주민 생활이라는 것도 없다, 이런 거를 네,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네, 정치적 계산기를 두드리고 입속을 차리려고 하는 이런 행보들은 저는 국민들께 분명히 심판 당할 수밖에 없다.
고맙습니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얘기 네, 하는 정치인들 진짜 안 돼요.
정치권이.
지선 승리하면 내란 청산 되는 거다. 이런 얘기 하는 정치인 진짜 많거든요.
아우. 네, 정신 나간 거죠. <laughs> 내란 청산을 해야 내란 청산이 되는 거죠.
아니 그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선거철만 오면은 그런 무새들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란 청산에서 국힘당 싹 다 잡아가면은 지선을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런 압도적인 분위기 속에서 지방선거 승리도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내란을 어떻게든 얘기 안 하고 싶은 게 국힘당인데 그게 선거 오히려 전략이거든요. 내란 청산을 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좀 반복되는 그렇게 목소리들이 있어요. 저희가 윤석열 탄핵 총선 만들자고 했을 때도 총선 시기인데 막 탄핵 얘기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음. 네, 네, 네.
이런 목소리가 정치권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민심은 어땠습니까?
네.
정확하게 윤석열 탄핵 총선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대파 들고 행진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번 지방선거를 관통하는 민심은 내란청산 국민주권 실현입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답답할 때 조선일보가 이런 기사 내주면은 뭔가 내심 마음이 좋더라고요.
아, 왜요?
<laughs> 뭔가 그래도 되고 있구나. 얘네들이 뭔가 불안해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걸 적었구나.
네.
어, 네.
네, 굉장히 초조해 보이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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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도 하루하루가 지옥일 거예요.
고맙습니다.